우리 아이의 진로 진학을 가늠할 수 있는 세 가지 결정적 시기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시기, 자유학기 직후의 첫 학기인데요. 학교마다 실시하는 기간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 기간에 상관없이 자유학기 끝나고 나서 첫 번째 학기를 첫 번째 결정적 시기로 삼으세요. 우리 아이의 학력을 공교육에서 공식적으로 파악하는 시기인 셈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이 입장에서 그 학기의 성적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버지 어머니께서는 자유학기 직후에 첫 번째 학기에 아이가 성적을 어떻게 받았는지를 보시고, 그래서 우리 아이의 학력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이 시기의 키워드는요, 우리 아이가 그동안 제대로 배워왔나? 이거예요. 세 가지를 보셔야 되는데, 문해력, 지적 역량, 그리고 수업 태도를 보셔야 돼요. 문해력이라는 건 우리 아이가 글을 읽고 이해하나, 그리고 제대로 쓰고 표현을 하나, 이겁니다. 그리고 지적 역량이라는 건 아이가 수업 시간에 들은 걸 제대로 이해하는지를 보시는 거고요. 학습 태도, 습관은 얘가 최소한 한 시간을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시는 거예요. 성적을 보실 땐 국수영 과사를 보는 걸 추천합니다. 물론 성취 등급은 A일수록 좋겠죠. 두 번째 결정적 시기, 중삼 일 학기. 이 시기에는요, 고등학교 어디로 가지? 이게 핵심이에요. 중삼 일 학기는 중학교 성적의 최종판이라고 생각을 해요. 성적을 보신단 말이죠. 이때는 수, 영, 국과사 순서로 보도록 하세요. 성취 등급은 당연히 A일수록 좋고요. 그 성적을 보시고 또 아이의 적성과 바람을 살펴보시면서 어떤 유형의 고등학교로 진학해야 할지 정해야 됩니다. 세 번째 결정적 시기, 바로 고일 일 학기예요. 이때는요, 우리 아이가 대학을 어디를 어떻게 가지? 이거를 살펴보셔야 돼요. 고등학교의 성적 산출은 초등학교, 중학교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 이유는 고등학교 성적이 대학 입시에 반영되기 때문이죠. 바로 그 사실 때문에 고등학교의 성적 산출은 그냥 카테고리가 달라요. 그래서 중학교까지의 학습 스타일과 분량에 익숙한 학생이 고등학교에서 어려움을 겪어서 태어나서 처음 받는 성적을 받아보는 거예요. 아무튼요, 고등학교에서의 성적이 대학에 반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땐 구체적으로 내가 진학할 대학을 살펴보면서 성적을 분석을 하셔야 돼요. 이때 제일 중요한 건 하한선입니다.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곳, 그 하한선까지 살펴보셔야 돼요. 그걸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에 구체적인 성적에 근거해서 구체적으로 하한선을 정하셔야 되는 거예요. 결정적 시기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이 시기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이의 성적과 학교 생활을 구체적으로 살펴보시면서 아이가 감당할 수 있고 아이에게 가장 좋은 진로 진학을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